안녕하세요. 카이폴 몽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우리가 한두 달 동안 정립해놓은 복근을 쓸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복근을 쓸 수 있는 <laughs> 복부의 힘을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날이 온 거예요. 이제 여기서 폴싯 딱 해가지고 뒤를 딱 받쳐가지고 이렇게 딱 버티는 동작 있잖아요. 우리 회원님 아시죠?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아무튼 예쁜 동작입니다. 마릴린이라는 동작이라서 제가 <laughs> 이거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그게 뭐야?
치마, 후!
바람 불어줘야 되는데.
<laughs> 바람 좀. <laughs> 근데 턱받이 같지 뭡니까? 진짜 보면 볼수록 턱받이 같아요. 해변에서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그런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안 어려워가지고 별로 설명할 게 없어요. 그럼 함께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예쁜 동작이라기보다는 조금 심쿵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쁘고 아름다워서 심쿵이 아니라 정말 심쿵하는 <laughs> 동작입니다. 저희 이거를 한 스텝 2에서 배우는데 잘 나오나 한 번만 보겠습니다. 네, 스텝 2 정도면은 한 두 달에서 세 달, 석 달로 가는 중간쯤에 배우는 동작인 것 같아요. 이름이 마릴린인데 그래서 흰 옷을 입어보았지 뭐예요? 근데 약간 턱받이 같이 생겼어요, 옷이. 내가 이게 살이 빠져서 옷이 이런 것인가? 여러분, 다이어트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뭐가 제일 좋냐고. poledance 하면은 살이 그냥 막 일주일 만에 쑥쑥 빠지냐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다이어트 제일 좋은 게 뭐라고요? poledance가 아니고 마음고생입니다. <laughs> 자, 다 헤어지세요 그냥 막 이러고. <laughs> 저는 헤어져서가 아니고요. 저는 다른 헤어짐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해서. 아무튼 그래요. 자, 오늘 동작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것은 올라가서 앉아서 폴싯을 딱 하고 다리를 꼬고 쭉 손을 뻗어서 예쁜 척 한번 했죠? 오른손 밑에, 왼손 더 밑에, 완전 엉덩이 밑에 까는데 엄지검지 밑으로 보내서 버티고 다시 올라오고 입니다. 오늘도 이구아나 편처럼 레깅스가 <laughs> 춤을 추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레깅스가 또 자꾸 딴 얘기를 하는데 이 레깅스 키 큰 사람들만 입을 수 있는 레깅스인 거 아시죠? <laughs> 이거 잠깐, 이거 위치 잘 맞아요? 하얀 줄? 다른 사람들 이 줄이 여기 있던데? 나 왜 여기 있어? 그래서 영상 찍을 때만 살짝 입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선 절대 이런 걸 입지 않아요. 어쨌든 오늘 동작을 보면 폴싯을 한번 야물딱스럽게 합니다. 폴싯을 딱 해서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폴싯이 여기서 이거 아니고 여기서 요거잖아요. 여기서 이대로가 아니고 꺾어주잖아요. 꺾어준 다음에 다리를 한번 꼴려면 안 꽈지잖아요. 꺾어주고 이대로 여기로 붙인 채로 살을 막 짓누르면서 와가지고 다리를 확 꽈요. 이 다리가 잘 안 꼬아진다고 하시거든요. 그게 뭐냐면 요렇게 있다가 다리 꼬기를 하려면 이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앞으로 이 두 발이 다 요렇게 앞으로 골반이 이렇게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와서 약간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오른발이 약간 제기차기를 하고 얘는 요렇게. 그래서 다리 꼬여 그냥 이게 아니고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넌 쩔로 가고 넌 쩔로 가, 이 느낌으로 다리 꼬기를 딱 하는 거예요. 한 다음에 중앙으로 왔잖아요. 와서 오른손이 높이 있는 것을 밑으로 내리면서 두 팔을 쭉 뻗어요. 뻗으면서 여기 팔이 딱 펴지게 뒤로 내 몸을 뒤로 보내면서 여기 엉덩이 사이로 폴이 오게끔 만들어서 쭉 펴주고, 이 상태에서 왼손을 내려서 엉덩이 밑에를 엄지, 검지가 밑으로 가게 요렇게 잡아가지고 이 허벅지, 아파. 쌤, 나 이거 못하겠어요. <laughs> 아, 아파.
파이팅!
아우, 레깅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폴이 여기 있는 거를 내가 요렇게 가면서 폴이 일로 쭉 오게 해야 돼요. 여러분. 위에서 너무 힘드니까 밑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자, 요렇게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기는 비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잡고 있다가 중앙으로 와서 위에 왼팔 밑으로 가면서 이 다리가 요렇게 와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면적을 크게 다 써서 쫙 붙여서 왼손을 뒤로 보내서 받치면서 전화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다 쓰면서 뒤로 넘어가면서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오면서 뒤로 가면서 다리 다 쓰면서 왼손 뒤로 보내서 밑으로 보내서 엄지검지 밑으로 잡고, 믿기 어렵겠지만 오른손을 떼는 거예요. 요거입니다. 요게 여러분 한 두 달 차에 배운다고 했잖아요. 보기에 되게 무섭고 어려워 보이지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또 프사를 바꾸는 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폴싯을 하고 했어요. 여기서 돌아오면서 다리 꼬고 다 팔 펴면서 자, 여기 맞춰주고 <laughs> 옷이 진짜 밑장이네요. 왼손 밑으로 보내고 딱 받치고 팔을 쭉 펴서 받치고 배 힘주고 쭉 뻗고 그 다음에 고개 들어 올리면서 배 힘으로 훅 올라오는 건데, 만약에 못 올라올 것 같으면 선생님 부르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는 엄마를 불러주시면 되고, 아무튼 못 올라올 때 그냥 포기하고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무조건 어떻게든 잡고 올라오셔야 되고 옆에 사람을 불러가지고 잡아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이걸 잘하려면 일단 폴싯을 잘해야 되거든요. 폴싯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뭐냐, 여기 걸린 거. 이게 이제 고정해서 폴싯 잘 하는데 올라가서 돌면서 하면 원심력 때문에 몸이 날아가니까 내가 끌어왔을 때 여기 정도까지밖에 안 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막 혹 나고 막 아프고 그렇단 말이에요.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조금 잘못 건 거예요. 여기 앞에 여기 허벅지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 살로 너무 버텨서 아픈 거거든요. 근데 살로 버티는 게 아니고 여기보다 더 안쪽에 Y존 있잖아요. 여기 뼈 때리는 뼈를 여기다가 딱 걸쳐서 뼈에 걸려서 안 넘어가는 느낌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딱 완전 진짜 안쪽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잘못하면 진짜 팍 부딪혀서 정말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면서 초보 분들이 돌면서 폴싯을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야매가 있잖아요. 우리한테는 야매. 야매 다음 동작을 해야 되니까 올라와서 폴싯을 딱 했는데 내가 여기 안쪽까지 안 오고 여기 밖에 이렇게 걸렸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제가? 잡고 발바닥 찬스 한번 딱 써서 안쪽으로 들어놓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안쪽, 여기 완전 안쪽에다가 딱 폴을 딱 대주셔야 돼요. 그래서 잘 안 됐어, 이렇게 됐어 한 발바닥 밀어서 앞으로 더 얘를 밀어서 확 더 안쪽으로 폴을 넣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제 여러분 다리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팔 동작은 두 손이 위에 있잖아요. 우리가 폴싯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요렇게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이 위에 있잖아요. 그럼 뒤로 누울 수가 없잖아요. 손을 내려야 돼요. 내려서 내려잡고 접힌 팔을 펴면서 상체를 뒤로 누이는 거고, 우리가 또 이렇게 폴싯 하시는 분도 있죠. 눈앞에 잡고 끌어올려서 폴싯을 멋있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는 그냥 이대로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내 높이를 잘 봐서 여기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잡기도 힘들잖아요. 이게 우리가 동작하면서 왜 밑에 난 손이 안 잡히지? 하는 게 내 왼팔이 짧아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뭔가 위치가 조금 안 맞아서일 수 있거든요. 봐봐요. 여기 있는데 쉽게 P포즈 이런 거 할 때 왜 나는 이렇게 몸이 니은자지? 이렇게 니은자지? 할 수 있잖아요. 남들은 쫙 퍼져 있는데, 펴져 있는데 이 손 때문이거든요. 이게 내 등 때문에 허리가 안 꺾여져서 유연하지 않아서가 절대 아니고 그냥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얘 내리면 되잖아요. 내리면 되는 건데 응? 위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동작도 폴싯을 해가지고 다리 꼬고서 위에 있는 손 여기 있으면 얘가 안 잡히는 거잖아요. 얘를 내려야 돼요. 팔을 많이 내리고 뒤로 쫙 뻗어. 그리고 여기 상체. 아우 아파. <laughs> 레깅스 신고 이거 타면 진짜 폴싯 하면 너무 아파요, 여러분. <laughs> 자, 이거 아 힘들어. 오늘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어디까지 했지? 상체를 힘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다리를 딱 꿰매고 있잖아요. 딱 누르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힘을 빼버리면 안 돼요. 보통 평범하게 집에 가서 밥 먹을 때처럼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 여기를 힘을 탁 줘서 딱 세워놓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저도 맨날 이러고 살거든요. <laughs> 이러고 살아서 맨날 이렇게 펴려고 노력을 하지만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쫙 거의 느낌이 뭐냐면 그냥 내가 배에 힘주고 숨 참고 있는 느낌. <laughs> 이게 무슨 느낌이지? 숨을 참고 타이트한 옷을 입었을 때 배 안 나와 보이려고 <gasps> 숨 참고 숨 참고 있는 느낌으로 가서 허리, 배 여기를 그냥 계속 힘을 딱 주고 있어요. 긴장 상태. 긴장 상태로 팔 쭉 뻗고 내려가서 따바 따바 쫙 내려가서 내려가서 왼손을 뒤로 엄지검지 밑으로 보내는데 난 안 잡혀요, 안 잡혀요 하잖아요. 시선을 몸통을 한번 옆으로 봐요. 옆으로. 지금 몸이 여기 보고 있잖아요. 폴 보고 있잖아요. 옆으로 돌려서 밑에, 옆으로 돌려서 밑에를 잡고, 잡는데 위치는 너무 엉덩이 가까이 말고 살짝 엉덩이보다 살짝 밑에 팔이 팔꿈치가 쫙 펴질 수 있게 잡고 잡고 허리 힘 줘요. 허리 힘, 허리 힘하고 여기 알통 터질 것 같은 거 보이세요, 여러분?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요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쫙 펴. 쫙 펴서 팔로 엄지검지 밑으로 잡고 꽉 밀어요. 폴을 이렇게 탁 밀어서 지탱을 하고 내 허리 힘줘서 딱 유지하고 오른팔 빼서 쫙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름은 마릴린, 제 옷은 턱받이. <laughs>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폴싯을 딱 했죠? 다리 어떻게 꼬라고? 요렇게 꼬라고 했잖아요. 넌 저리 가고 난 일로 가고. 자, 누우면서 오른손 내리고 다리 폴 여기 아이 레깅스 진짜 꼴 보기 싫네. 여기 딱 붙이고 왼손 밑으로 딱 펴고 펴고 허리 내 힘주고 쫙 엄마 하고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이건 스텝 2고 두 다리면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가성비가 좋은 동작이기 때문에 집에서 한번 연습해보세요. 집에서 누구 있을 때 연습하세요. 처음 해보시는 거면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손을 못 대겠잖아요. 손을 확 대지 마세요. 그냥 여기서 조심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아시죠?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여러분. 그럼 힘들다. 주말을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또 열심히 폴을 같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전 앞머리 좀 잘라야겠습니다. 앞머리 너무 많이 길었어요.